삶은 먹거리가 전부입니다. 이는 바로 생명살이의 그 경영이시기도 합니다. 헌데 이를 먼저 하신 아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아, 이처럼 소중하고 위대한 기도는 없습니다. 천하 없는 사람이라 해도 그 입에 음식을 마음대로 먹을 수 없으면 인생은 거기까지입니다. 먹을 수 있을 때 먹게 하신 분이 없으면 더는 먹을 수 없게 만드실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 모든 것들을 위해 친히 내리셔야 할 비를 내리시고 내리셔야 할 눈도 내리십니다. 비추어야 할 그 태양도 비추시는 것뿐입니다. 비와 눈과 바람과 일개까지도 모든 것을 경영하십니다. 바로 생명 경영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모든 생명살이만을 생각하시고 경영하고 계신 생명살이의 경영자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기도 없이 이 간구 없이 생명살이는 불가능합니다. 그 땅을 비옥하게 하셔야 하고 비와 눈을 내리셔야 하고 북풍을 불게 하셔서 모든 먹거리 채소들을 썩지 않게 하셔야 합니다. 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신 이 기도 덕분에 지금 지구촌 수많은 사람들이 이 덕에 생명살이를 유지합니다. 천만다행인 것은 지금도 이렇게 사는 사람들 덕에 지구촌 기후가 이만합니다. 결코 이산화탄소 문제만이 아닙니다. 속이 상하셔도 변함없이 동편의 태양을 떠오르게 하시고 계십니다. 아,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해 아래 이보다 더 위대한 기도가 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생명살이에 경영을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꼭 이 기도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